안녕하세요. 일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가솔린 문의가 많았기 때문에 가솔린의 벤츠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은 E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가솔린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시내에선 십 이상과 고속을 태웠을 땐 십삼, 십사까지도 나오는 괜찮은 연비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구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십팔 년형이기 때문에 십팔 년형 모델들은 가운데 디스플레이가 조금 변경이 되고요. ambient light 색상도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영상으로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라디에이터 서포트는 볼트 체결 방식으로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그 외에는 교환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는 깨끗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이천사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알아볼 대로 알아보셔도 시세 대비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전면부의 헤드램프는 보시는 것처럼 엘이디 high performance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는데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야간의 시야성 너무나도 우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지금 그릴에도 큼지막한 양쪽으로 두 줄로 뻗은 아방가르드의 그릴이 보여주고 있었는데 하단부 범퍼 디자인도 이 벤츠 E클래스의 모델답게 너무나도 럭셔리한 그런 범퍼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금 전면 유리나 본네트, 전면 범퍼에 큰 기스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지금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넘어가시기 전에 휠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짝 다 약간의 기스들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구독자님들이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원하시는 색상 거기에 이어서 보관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앞뒤 휠은 십팔 인치에 앞뒤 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사이드미러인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엔 측후방 감지 센서와 그 위쪽에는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신 것처럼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죠. 이렇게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옵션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의 썬팅지는 솔라가드의 금속성 반사 틴팅인 고가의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측면부도 큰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테일 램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두 줄로 면발광으로 나오게 되는데 안쪽 보시면은 반짝반짝하면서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E클래스만의 독창적인 헤드램프 보여주고 있었는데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은 모델명이 이 이백이죠. 근데 전차주분이 이렇게 이 삼백으로 엠블럼을 따로 변경을 해놓으셨고요. 지금 트렁크나 리어 범퍼 큰 기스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크롬 몰딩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이렇게 다각형의 머플러 팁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널찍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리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그래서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순정 매트와 각종 공구 키트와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벤츠의 이 이백십, 이 이백이라고 하죠. 이 가솔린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봤습니다. 영상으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하기 전에 간단한 설명부터 한번 도와드릴 건데요. 일단 위쪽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부분은 원래 없습니다. 하지만 전차주분이 전동 트위터를 따로 시공을 해놓으셨는데 시동을 키면 나오고 시동을 끄면 들어가는데요. 일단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전동 트위터 안에 무드 있게 나오는 ambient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삼 단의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열선 시트도 이쪽에서 조수석과 같이 동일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하단부에 전좌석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고요. 그 하단부에는 트렁크 개폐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은 이렇게 우측 뒤편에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시동 거는 버튼 모델 디자인마저도 너무나도 럭셔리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고 있었고요. 자, 이 차량 가솔린 엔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엔진의 정숙성에 대한 언급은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만큼 정숙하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십일만 칠천오백칠십오 킬로미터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는데요. 지금 주유등 외에는 뜬 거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관리 상태는 한 십 점 중에 한 팔 점에서 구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은 깨끗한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어서 핸들 좌측편에는 이 터치패드가 있는데 앞에 계기판 작동할 때 쓰시는 거고요. 오른쪽에 터치패드는 가운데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뒤쪽 편에는 이렇게 paddle shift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 뒤편에는 벤츠의 트레이드마크인 column식 기어와 좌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와 telescopic이죠. 이 전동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이쪽 부분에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단부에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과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아까 말씀드렸었죠. 십팔 년형부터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살짝 변경이 되는데 나오는 디자인이 살짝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십팔 년형 모델들은 ambient light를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변경할 수가 있는데 멀티컬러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으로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홈 화면으로 넘어와서 이 연결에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정상 작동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와, 자, 이 차량 이렇게 리어 광각비와 주차 어시스트로 인해서 자동 주차까지 되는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정말 핸들까지 브레이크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옵션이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 에어 벤트 아래로는 지금 블랙 하이 글로시로 탑재되어 있는 이 center fascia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는데, 오토 에어컨과 그 하단부에는 벤츠의 클래식한 감성이 느껴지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안쪽에 수납 공간과 그 아래로는 컵홀더 두 개와 뒤쪽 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할 때 쓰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감지 센서, 주차 어시스트, 오토 스탑, 그 가운데로는 앞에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과 터치패드 보여지고 있었는데요. 자, 이 차량 그리고 오토 홀드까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자동으로 작동이 되는데 드라이브 모드로 주행을 하다가 신호대기 때 브레이크를 꾹 밟으면은 오토 홀드가 작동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어느 정도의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유에스비 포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우측편에는 벤츠의 순정 블랙박스인 투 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자, 이어서 이 가운데 실내 디자인 조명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다이아몬드를 연상케 하는 멋스러운 럭셔리한 그런 조명 디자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 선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장 상태는 오염이나 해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깨끗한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어서 정상 작동 되는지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선루프도 부드럽게 정상 작동 되었고요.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으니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일단 앞좌석을 B필러보다 살짝 뒤로 넘겨놨지만 이 수입 중형 세단이 약간 뒷좌석이 좁다고 많이들 생각하시겠지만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어느 정도 쾌적한 공간 나오고 있고요. 헤드룸도 불편한 그런 느낌은 전혀 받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에어 벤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가운데에는 이 열 좌석의 에어 벤트가 이쪽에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이렇게 컵홀더 두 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시트 컨디션은 한 시트 컨디션 뒷자리도 한 십 점 만점에 팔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은 게 뒷자리 거의 사람이 많이 탑승하지 않은 그런 적은 사용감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이 벤츠의 E클래스 가솔린 엔진 외관과 실내 트렁크까지 한번 만나봤습니다. 나머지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제가 이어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구월 등록의 키로수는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교환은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있는데 볼트 체결 방식으로 쉽게 교환할 수 있는 부품이라 차체나 엔진 미션에 전혀 이상 없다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자, 이 차량 진짜 전국 최저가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어서 지금 실내 전동 트위터와 십팔 년형으로서 ambient도 정말 여러 가지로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장점까지 가지고 있었죠.
자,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휠 아까 기스 있는 부분은 제가 원하시는 색상과 복원까지 전부 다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있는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